오늘은 이렇게 이게 저희 집은 아니고 장모님 댁인데, 이렇게 보시면 타일이, 화장실 타일이 가까이서 보여줘. 화장실 타일이 이렇게 줄눈 백시멘트가 이렇게 다 날라갔거든요. 줄눈 시공은 요새 많이 하지만 아마 이렇게 제가 오늘 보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쉬는 날이어서 보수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런 식으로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주고요. 이런 식으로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됐죠? 자, 다이소에서 보시면 줄눈 보수제라고 이런 게 있어요. 보이시죠? 2,000원 하네요. 지금 사왔는데 이거를 안에다가 칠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게 좀 구멍이 좀 커서 콸콸콸 나오니까 살살 조심해서 부숴주시면 돼요. 꾹꾹 눌러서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 해주시면 됩니다. 사실상 저희 장모님 댁은 보시다시피 모든 데가 다 지금 백시멘트가 꺼져 있어가지고 다 보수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다 보수하기는 어렵고 이런 데만 좀 깊게 홈이 파여 있는 데만 조금 제가 보수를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좀 깊게 좀 돼 있는 데만 제가 보수를 하려고 해요. 자, 그리고 물티슈 같은 거 하나 준비해 주시고 저는 이제 손가락으로 하겠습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아, 이거 좀 몇 개 더 사왔어요. 좀 부족하겠다 보니까 한 개만 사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옆에도 보면 이런 식으로 지금 다 떠 있거든요. 지금 다 시멘트가 죽었죠. 이걸 지금 보수를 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서 가운데를 채워줍니다. 이런 식으로 가운데를 채워줄게요.
자, 손가락으로 쭉쭉 눌러준 다음에 이제 라텍스 장갑 같은 거 끼고 하시면 좋아요. 저는 그냥 합니다. 자, 그리고 보수를 다 되면 이런 식으로 테이프를 뜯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테이프 뜯어주시고 이쪽도 뜯어주시고 좀 덜 묻겠죠? 그리고 물티슈로 그냥 슥슥슥슥슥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게 수평이 안 맞네. 그치? 이게 막 여기 올라가 있고 여기 지금 죽어 있잖아. 자, 이런 식으로 몇 번 닦아줍니다. 자, 처음에 마스킹 테이프를 안 했으면 더 난리가 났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옆에 겉에만 이렇게 조금씩 닦아주면 돼요, 물티슈로. 자, 이런 식으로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 차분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봐보실까요? 이 부분만 했는데 한번 봐보세요. 어때요? 깔끔하게 막 메꿔졌나요? 보시기에는 이런 식으로 섬세하게 조금 이제 다듬으면 됩니다. 자, 어떠세요? 자, 여러분도 이걸 따라서 이런 소액을 투자하셔가지고 하시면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데 있잖아. 이런 데랑 여기.
이렇게 쉬는 날이면 이렇게 장모님이 저를 불러서 이렇게 막 시킵니다. 이 단차가 좀 타일에 단차가 있어요. 보시면 더 여기가 더 높고 여기가 더 낮아요. 훨씬 수평이 아예 안 맞아요. 이렇게 초보분이 오신 것 같긴 해요. 확실히 시공한 지는 한 <clears throat> 5년? 5년 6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좀 그래도 깔끔하게 됐나요? 이렇게 벽면도 같이 다 파여 있었는데 자, 깔끔하게 됐어요. 자, 여러분도 한번 따라 해보세요.